갈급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곁에 섰던 그들에게 예수님이 공감하시고 위로하시고 힘주셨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기억해 봅니다. 그리고 우리도 그들과 같이 예수님의 곁으로 나아가야 합니다. 예수님의 곁으로 나아가는 시간이 바로 이 예배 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 예배 시간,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통해 우리는 하늘의 위로를 경험하게 됩니다. 우리는 성찬을 통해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예수님의 몸과 피를 받으며 우리에게 전해주시는 그 예수님의 사랑과 우리를 가득 채우시는 예수님의 놀라운 은혜와 그 새 힘을 경험하게 됩니다. 예배의 시간은 이처럼 하늘의 위로와 힘주심을 누리는 은혜의 시간입니다. 이 예배 시간 예수님의 곁으로 나아가 우리를 살피시고 돌보시는 그 따스한 예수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.